자, 저희 영상을 살펴보시다가 저희 영상 속에서 어떤 제품이라든가 뭐 공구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안내를 할 때는 보통 여기 영상 설명란에 링크로 제가 넣어드리고 있으니 요거 참고하셔서 필요하신 게 있으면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. 자, 파일럿 16년식부터 22년식까지 차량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. 파일럿 4세대부터는 여기 이 고무가 삭제됐더라고요. 어쨌든 16년식부터 22년식까지는 요게 있는데, 사용을 하다 보면은 하차를 할 때 좁은 공간에서 문을 적게 열고 이렇게 내리다 보면 엉덩이나 등으로 이런 데를 비벼요. 그래서 이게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기를 이제 요 틈에 껴주면 되는데, 근데 안타까운 건 이게 빠질 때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다 찢어지면서 빠져요. 여기가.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살아있어요. 가끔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빠지면 보수를 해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까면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얘를 위아래로 당기면서 요런 공구, 저희가 쇼핑몰에 판매 중이에요. 요런 공구를 이용해서 그 자리를 잘 잡아 가지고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자, 밑에서 밑으로 당기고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위치를 바꿔 볼게요. 자, 이 고무를 밑으로 살짝 당겨 가지고 넣어주세요. 밑에를. 그렇게 한 다음에 위로 또 당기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럼 위에 들어갔죠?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빠져 있어요. 밑에는 위로 당겨서 이렇게 넣어주고, 다시 또 아래로 살짝 당겨서 이렇게 넣어주고, 여기 찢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튀어 오르거든요. 이렇게 넣어주면 일단은 고정은 되는데 찢어졌기 때문에 금방 빠질 거 아니에요. 이것 또한 임시 조치이기는 한데, 이런 고무밴드를, 이 고무줄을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 그나마 조금 더 얘네들이 잡고 있겠죠. 얘를 뭐 철사 같은 거로 감으면은 나중에 걸렸을 때 확 찢어지겠죠. 그래서 이런 그냥 고무줄, 끼기가 쉽지는 않아요, 이런 것도. 근데 이게 저희 사업장에 와서 저희 손을 거치면 다 인건비예요. 이런 불필요한 곳에 인건비 지출하지 마세요. 그냥 여러분들이 직접 하세요. 이런 것들은. 이런 것들까지 저희가 해드릴 여유가 없습니다. 저희는 저희다운 일을 해야죠. 대충 위쪽 적당히 들어갔고요. 이게 고무밴드가 좀 짧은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저희 짧은 게 없어서 그런데 이렇게 걸어주고 밑에도 마찬가지로 자, 이렇게 걸어주면 임시방편으로 조치는 됩니다. 이렇게 뜯어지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정도는 직접 자가 조치하세요.